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로 이십 절 끝절 말씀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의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의 역사, 하나님께서 생명력으로 역사하시는 역사는 아무리 대제사장들 또는 로마 군병들이 또는 빌라도가 아무리 무덤 속에 꽁꽁 묻어놓고 이렇게 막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생명력은 결코 막을 수 없다, 질 수 없다. 이제 이런 사실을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 이 마태복음을 기록했던 당시에 유대인들 사이에 퍼져 있던 소문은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 그래서 그것을 일명 도난설이라고 표현합니다. 도난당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그리고 그 제자들 이제 군병들이 곤란을 겪을까봐 대제사장들은 돈을 많이 주고 훔쳐갔다라고 말하도록 그렇게 했었는데, 이미 앞서서 빌라도는 혹시 이제 정말 부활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가서 말하기를, 빌라도에게 말합니다. 속이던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사흘 후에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 동안 지키게 하소서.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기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이렇게 하면 후에 속임이 정말 그 나쁜 영향력, 속임수로 비롯한 나쁜 영향력이 이전보다 더 이제 소란해지고 클까 하나이다. 앞부분 이십칠 장 육십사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하는 말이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지 않냐? 가서 힘대로 굳게 지켜라. 그래서 경비병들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고 있다. 살아날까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못 살아나게 할 의향으로 이렇게 무덤을 지키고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지만 하늘로부터 주의 천사가 내려와서 돌을 굴려내고 그리고 무덤 앞을 지키고 있었고, 그리고 여인들이 이 빈 무덤을 보려고 했던 여인들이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면서 무서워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있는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기도할 제목을 같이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우리 속에 있는 주님이 어디에 계실까? 주님은 신앙의 자리에 계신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불신앙을 다 떨쳐버리는, 죽음과 죄와 불신앙을 떨쳐버리는 그런 고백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천사가 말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것을 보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무덤입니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죽음의 자리입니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불의와 죄악의 자리입니다. 주님은 죄의 자리에 계실 수 없고 불의의 자리에 계실 수 없고 죽음의 자리에 계실 수 없다는 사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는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다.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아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다. 그 자리는 어디였습니까? 불의의 자리, 죄악의 자리, 하나님의 뜻을 꺾는 불신의 자리, 불신앙의 자리, 바로 그 자리에 주님은 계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계셔야 되시는 곳, 그것은 믿음의 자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가 여기 계시지 않다. 주님은 죄와 죽음과 불신앙의 자리에 계실 수 없음을 오늘 본문이 강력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불신앙과 불의를 꺾게 하시옵소서, 죄를 꺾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계시지 않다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주님은 불의 가운데, 죄악 가운데, 불신앙 가운데 계실 수 없다는 사실, 죽음 가운데 주님은 계실 수 없다는 이 귀한 사실을 깨달으며 모든 불의를 꺾어 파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다. 그렇다면 그 주님은 과연 어디 계실까? 곰곰이 묵상하며 주님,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 우리의 믿음의 자리에, 우리의 간절한 고백의 자리에 주님 계셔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은 두 번째로 우리에게 기도 제목을 주는데 바로 그 주님을 만나는 장소, 거기서 나를 만나리라. 거기서 주님을 배우리라. 이렇게 두 번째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그렇게 표현합니다.
에, 이제 천사도 말하기를 칠 절에 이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십 절 말씀도 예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기는 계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는 배울 수 있다. 거기가 어디입니까? 갈릴리다. 오늘 곰곰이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갈릴리는 과연 어디인가 라는 그런 이제 질문을 갖게 됩니다. 갈릴리, 예수님께서 역사하셨던 이적과 가르침을 베푸셨던 장소, 예수님께서 정말 가장 변두리로 나가셨던 장소, 그리고 그 변두리에 사람 취급도 못 받은 그 변두리에서 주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사람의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또 주님의 제자들을 마음껏 가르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지배하심을 보여주셨던 장소, 거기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장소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정말 하나님이 필요했던 장소, 갈급함으로 갈망의 마음으로 정말 주님을 사모했던 장소가 거기가 아닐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거기서 배우리라, 주님을 거기서 배우리라. 여러분, 믿음의 장소에서, 하나님을 갈급해하는 장소에서 주님을 배우게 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 계시지 않으니 죄를 버리게 하시고, 거기 계시니 거기서 배우리라 하셨사오니 신앙의 장소에서, 갈급함의 장소에서, 간절함의 자리에서 주님을 배움는 귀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런 간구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상한 심령의 자리, 거기에 주님이 계신다. 주님을 갈망하며 주님을 필요로 하는, 주님 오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상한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거기서 주를 배우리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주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바로 상한 심령의 자리 갈릴리에 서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마음이 너무나도 우리 속으로 우리 자신으로 가득 차 있어서 부자가 되어 있으면 결코 주님 배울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비고 또 비우고 또 낮아지고 이렇게 부서져서 정말 주님 아니고서는 도저히 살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갈급해하는 그런 신앙의 자리가 됐을 때 거기서 배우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영혼이 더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갈급해하는 믿음의 심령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뵙기만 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 번째로 가르쳐 주시는 기도 제목, 주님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들려주신 말씀, 어, 저는 이 말씀이 우리의 귀 속에 늘 맴돌아야 된다 생각하는데 이십 절 말씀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함께 계시는 주님, 지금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 이걸 다른 말로 표현했죠. 임마누엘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의 귓가에 끊임없이 울려 퍼지고 속삭이듯이 들리는 음성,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 우리 이 말씀을 꼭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귓가에 끊임없이 울려 퍼지는 주님의 음성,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와 동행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한다. 너도 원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면서 귓가에 맴도는 음성 임마누엘을 꼭 기억하시면서 주님 우리 가운데 동행하시고 함께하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영혼 전체에 주님의 음성이 울려 퍼져서 거기서는 못 봅니다. 죄악의 자리, 불신앙의 자리, 그곳에서는 주를 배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정말 그 불신앙의 자리 여기 계시지 않으니 거기서 배우는 신앙의 자리, 갈급함의 자리, 믿음의 자리에서 주님을 배우며 그 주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을 기억하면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 주님이 하신 약속입니다. 아직도 이 약속이 정말 살아있는 약속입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주님 약속하신 대로 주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귓가에 속삭이며 들려주신 그 음성을 따라 주님과 나도 동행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무리 돈 주고 진리를 꺾으려고 왜곡시키려고 해도 부활의 진리, 부활의 생명은 꺾이지 않고 숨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도난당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소용이 없다는 사실. 매수당한 군인들이 소문을 퍼뜨렸을지라도 주님은 살아계시다는 사실. 이 부활의 생명과 진리를 여전히 믿고 고백하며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